딸기. 남았어. 콜라. 피치 콜라가 나왔어. 국내 성취? 오늘은 주말입니다. 피자가 먹고 싶어서 피자라라는 피자 브랜드가 있죠. 처음 시켜 먹어봤어요. 이 피클은 제가 아까 세븐일레븐에서 샐러드 사온 겁니다. 그리고 피자가 아니야, 콜라인데요. 피치 콜라라는 게 요즘 일본에서 새로 이렇게 프로모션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원래 제가 콜라를 잘 안 마시는데 요새 이런 콜라에서 이런 <laughs> 오미쿠지? 운세 뽑기 이런 프로모션을 하더라고요. 거기에다가 제가 오늘은 피자를 먹을 거기 때문에 한번 사와봤어요. 이게 치라시. 이거는 애플파이예요. 따뜻하다. 이거는 나중에 디저트로 먹을 거고, 이거는 아마 카라아게 그런 것 같아요. 쿠폰으로 이거는 주셨어요. 쿠폰을 사용하여서 짜자잔. 이게 M 사이즈예요. 혼자 다 먹을 수 있을까? 먼저 샐러드를 먹을 거예요. 원래 이게 먹는 순서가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콜라를 한번 따라 볼게요. 예, 피치 콜라. 오, 피치 맛이 나려나 진짜?
네, 할 때마다 이사할 때마다 항상 저기다가 넣었었어요. 박스 구하기가 힘드니까.
와, 진짜 피치 맛이 나요. 맛있다. 신박한 맛.
Spicy herb와 red pepper래요.
나도 까도 나와. 짐을 먼저 있네요.
네, 이렇게 그러면 되겠지.
예, 혹시 파란 박스 있으신가요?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이런 그걸 내주세요? 네, 그래서 이것만 빼주고 다시 집에 갈 거야, 부산에. 아, 진짜? 게임기 빼주고 오셨어요? 저 박스도 하나.
우와, 잘 먹겠습니다.
얘네 싫어해지.
보이시나?
아우.
진짜 박스 다 버리면 안 돼요? 안 되지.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다 떨어져. 이제서야 나의 숨겨왔던 나.
불고기다. 이거 불고기 pizza.
아, 리모컨 없어가지고 제가 상당해. 아니, 지금 굉장히 조심스럽게 하고 있. 야, 아니, 짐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저도.
찡하겠다, 찡해.
좀 미안하기도 하고.
원장님도 진짜 고생 많이
5평짜리 원룸, 그리고 상도동 저집, 그리고 여기까지.
야, 넓다 넓어.
벽지 색깔도 예쁘고. 매트리스를 놓고도 공간이 많이 남아.
와, 장난 아니다. 역시 힘쓰는 건 최고야. 아, 너 정말
내 집이잖아. 아유.
진짜, 진짜 많다. 야, 이제 좀 실감나, 집을.
야, 차도남 차가운 도시가.
고마워! 이제 그거 아니었어 봐. 나 여기 그레이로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그레이로 하겠습니다.
뭐 상대방을 위해서 쓰는 돈?
이 티랑 디저트를
상대방을 위해서 쓰는 돈?
근데 이러잖아.
먹어보려고요.
이런 게 있잖아.
그치?
아니, 그거 아니야. 큰 비밀인 걸로 알고.
그냥 물 하나만 가져갈게요.
어지럽다 물 갖다 주네. 형훈 씨는.
야, sweet해.
어? 나 저것도 몰랐네. 물을 갖다 줬다고 성훈이가?
갖다 줬잖아 지금.
아니, 어머님은 계속 이제 밥 해주시고 일하고 계시니까는 결국 작품 들어가 버리고. 형, 이거 맛있다. 어? 그거 버리세요.
이제 알겠습니다.
갔다 오시는 거 버리세요.
알겠어요, 형님.
이모님 계산이요.
아, 형 잘 먹었어요. 아, 내가 2천 근처에요? 응. 아, 그래요?
보령 이천 근처요?
형, 근데 처음에, 나 형, 처음에 언제더라? 나 형 처음 본 게.
엄마가 그걸 사줄 때였어, 정말로. 아, 진짜로.
아, 나 뭔지 알아.
정말로.
아, 그 왜냐면 절대 못 가는.
그러니까 내가 내 능력으로는 절대 가질 수 없는 그거 아니야.
이제 친해졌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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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방학 시작하면 그냥 집에서.
님, 짜증이시네.
아.
뭔지 알지? 뭔지 막 나는 가만히 있고 싶은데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막 집에 있으면은 쉬는 날 있으면 집에서 게임하고 아니면은 <clears throat> 할머니랑 둘이서 고스톱 치고. 고스톱
친할머니? 친할머니? 친할머니 엄마 아빠가 맞벌이여가지고 이제 할머니랑 있는 시간이 아기 때부터 할머니가 운동할 때 체육관 가면은 딱 그런 느낌의 형님들이 있어요.
진짜? 저도
있지. 운동 자체가 좀 비슷하더라고요.
그러네. 본능에
이게 매주 500엔으로 매주 이렇게 꽃을 배달해주는 서비스가 있는데 지금 이게 도착을 했더라고요. 이거를 지금 펴보려고 합니다. 와, 짜잔. 와, 예쁘다. 안녕. 오늘 친한 언니를 오랜만에 봤는데 제가 생일이 10월 달이에요. 근데 진짜 오랜만에 3개월 아니다. 훨씬 전부터 못 봤으니까 한 4개월 정도 만에 봤는데 오늘 선물을 주시는 거예요. 생일 선물을. 너무 고마워서 뭘까? 골라볼게요.
뭔가 이런 선물은 포장도 뜯을 때 뭔가 되게 소중히 뜯고 싶어지는 기분 있죠. 어차피 저는 재활용도 안 되는데. <laughs> 와, 이게 뭐야? 아, 마사지 틀? 마사지, 뭐지? 처음 보는데? 신상인가요? 이런 게 있었나요, 샤넬에? 아, 너무 고맙다, 언니. 짜장? 뭐지? 어머, 신기하다. 아, 이게 진짜 마사지 하는 거야. 짜잔. 헉, 되게 신기해. 처음 봤어요. 샤넬에서 이런 것도 나오는구나. 짜잔. 언니 너무 고맙습니다. 아리가또 마나짱. 헤헤헤. 오늘은 어디냐? 어느 쪽입니까? 이쪽? 아, 이쪽인 거야? 오, 이쪽으로 해서 먹으래요. 진동이 와. 아, 이쪽이구나. 알겠습니다. セブンだから恵方巻き. 잘 먹겠습니다.
지산아, 이거
안녕. 출발.
例えば4.5メーターのハリスで50センチのクッション。
そうすると、全長が大体5メーターになるんで、棚は、プラス3メーターなんでね、下から8メーターということになります。
잡았다, 연어. 우와. 축하해요. 대박. 피가 너무 나네요. 냥. 어디 가냥? 어디 가냥? 여기 봐라냥. <laughs> 어디 가냥? 냥. 초코를 주셨어요. 초코 이타다키마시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